안녕하세요, 4Easy입니다. 오늘 설명드릴 내용은 잃어버린 DPS 아니고요, 잃어버린 액잘 아니고요, 여러분의 잃어버린 현금을 찾아드리는 내용입니다. 이름하여 할인 차액 지급 신청. 이름만 들으면 뭔가 복잡한 구청에 가서 신청해야 할 것 같은 이름인데요. 내용은 정말 간단합니다. 오늘 내용에 해당되시는 분들은 게임에 들어갈 필요 없이 홈페이지에 가서 5분 안에 후딱 할 수 있는 내용이니 영상 보시면서 바로 한번 해보시길 권해드립니다. 일단 할인 차액 지급 신청이 뭐냐를 먼저 설명드리겠습니다. PoE 홈페이지에 들어가시면 이 게임의 거의 유일한 현질 요소인 포인트 아이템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가장 많이 사시는 보관함부터 스킬 이펙트, 포탈, 방어구, 캐릭터 이펙트까지 다양한 것들을 포인트로 팔고 있는데요. 이 포인트 아이템 중 몇 가지 아이템들이 일정 기간 동안 할인돼서 판매가 됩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번 주는 해적 분위기의 아이템들이 할인되고 있는데요. 며칠 전에는 보관한 아이템들이 할인 중이었고 며칠 후에는 아마 또 다른 아이템들이 할인 품목으로 바뀌게 될 겁니다. 이렇게 할인 품목은 주기적으로 바뀌면서 로테이션 되고 할인율은 약 25% 정도 됩니다. 그런데 문제는 내가 사고 싶은 포인트 아이템이 할인 기간과 딱 맞지가 않는다는 겁니다. 나는 지금 보관함이 필요한데 지금은 포탈 아이템이 할인을 하고 있다든지, 나는 전령 이펙트를 사고 싶은데 지금은 애완동물이 할인 중인 경우도 많습니다. 이럴 경우 선택은 두 가지죠. 첫 번째는 내가 원하는 아이템이 할인할 때까지 꾹 참고 기다리는 것이고, 두 번째는 아 몰라 하면서 할인이고 뭐고 그냥 질러버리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제가 설명드리는 내용을 잘 듣고 그대로 따라 하시면 내가 원하는 아이템이 지금 할인을 하던 말던 맘 편히 바로 사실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얘기 드리면 어떻게 하는지 대충 아시겠죠? 네, 맞습니다. 먼저 사고 나중에 할인을 받는 방식입니다. 어떻게 그게 가능하냐면 앞에서 말한 할인 차액 지급 신청이라는 방식이 있기 때문입니다. 카카오에서 말한 이 방식의 유의사항을 한번 보시면 더 쉽게 이해하실 수 있습니다. 아이템 할인 차액 지급 신청 유의사항. 1. 기존에 구매한 포인트 아이템 중 할인이 적용되지 않은 부분에 한해서 최초 1회 지급이 가능합니다. 2. 기존에 이미 차액 지급을 받으셨거나 할인 적용 가격에 구매한 포인트 아이템은 지급 대상에서 제외됩니다. 이 1, 2번은 너무나 당연한 얘기죠. 할인은 한 번밖에 안 된다는 내용입니다. 3. 구매한 포인트 아이템의 할인이 진행되고 있는 기간에 문의를 접수해야만 지급 대상에 포함됩니다. 내가 이전에 구매했던 아이템이 지금 할인되고 있을 때 그때 신청하라는 얘기입니다. 4. 다음 게임 패스 오브 엑자일의 서비스 기간 내에 구매한 포인트 아이템에 대해서만 지급 대상이 포함됩니다. 이것도 당연하죠. 다음 게임이 서비스하고 있을 때 그때 할인을 해준다는 내용이에요. 5. 할인 시점으로부터 30일 내에 구매하신 포인트 아이템에 대해서만 지급 대상에 포함됩니다. 내가 사고 나서 30일 내에 할인이 시작되고 그때 신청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6. 게임 접속 중인 경우 할인 차액 지급이 어려운 점 참고 부탁드립니다. 이것도 너무 당연하죠. 내가 지급 신청을 하고 게임을 종료하지 않고 계속하고 있으면 요걸 처리하기 좀 힘들다는 내용이에요. 사실 이런 내용을 저도 이전에 들어서 알고는 있었는데 솔직히 한 번도 써본 적은 없었습니다. 웬만하면 포인트 아이템을 할인될 때 구매하기도 했지만 이게 뭔가 복잡한 신청 과정이 있지 않을까라는 두려움 때문이었는데요. 이번에 할인 못 받고 구매한 아이템들이 몇 개 있어서 한번 찾아서 직접 신청해 보니까 너무 쉽고 처리도 너무 빨라서 깜짝 놀랐습니다. 그리고 꼭 여러분들께도 알려드려야겠다는 생각에 바로 영상을 만들었고요. 내가 30일 내에 할인 못 받은 아이템이 있다 하시는 분들이나 지금 뭔가 살려고 하는데 할인을 기다리기 힘들다 하시는 분들은 지금부터 제가 하는 내용을 그대로 따라해 주시면 됩니다. 정말 쉽고 금방 끝나니까 꼭 한번 따라해 보세요. 일단 PoE 홈페이지로 갑시다. 화면 왼쪽 위에 보시면 고객센터가 보이는데 그곳을 클릭해 줍니다. 그러면 고객센터 홈으로 들어가는데 이번에는 계정 결제 문의 아래쪽에 있는 다음 게임 고객센터를 클릭해 줍니다. 들어가시면 여기에 여러 FAQ들이 준비되어 있는데 오른쪽 아래에 보시면 문의하기 버튼이 있습니다. 이것을 클릭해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드디어 우리가 원하는 곳까지 왔습니다. 위에 이메일은 알아서 잘 적어 주시고요. 문의 분류에서 패스 오브 엑자일 고르시고 오른쪽에 결제, 청약, 철회를 골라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아래쪽에 아이템 할인 차액 지급 신청을 골라주시면 계속 하겠냐고 팝업이 하나 뜨는데 그냥 확인 누르시고요. 드디어 우리가 원하는 곳까지 왔습니다. 아래 내용에 제가 좀 전에 말씀드렸던 유의사항들이 쭉 보일 거고요. 그 아래쪽에 보시면 1. 구매한 포인트 아이템의 이름, 2. 구매를 진행한 PoE 계정의 이름 넣는 부분이 나옵니다. 1번에 내가 30일 내에 구매했던 아이템 이름을 쭉 적어주시고요. 2번에 내 계정명을 적어주시면 됩니다. 여기서 아이템 이름은 한 번에 여러 개를 적어주셔도 됩니다. 제가 적었던 예시를 보여드리면 저는 이렇게 적었습니다. 1. 구매한 포인트 아이템의 이름, 프리미엄 쿼드 보관함 탭 1개, 프리미엄 보관함 탭 3개 이렇게 적었어요. 아래쪽에 첨부 파일 같은 것은 필요 없고요. 쭉 내려서 이메일 주소 수집 동의에 체크하고 문의 접수를 누르면 끝입니다. 생각보다 정말 간단하죠? 저는 3월 6일 토요일날 문의를 보냈고 3월 8일 답변 내용을 받은 후 3월 9일날 포인트가 할인 적용되어 반환된 것을 확인하였습니다. 평일날 신청했다면 아마 2, 3일 내에 포인트 반환까지 깔끔하게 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렇게 제가 샀던 아이템들을 추후에 할인받는 방법을 설명해 드렸는데요. 여기서 살짝 문제가 있습니다. 내가 샀던 아이템이 언제 할인하는지 어떻게 확인을 하지? 라는 생각을 하실 수 있는데 이 방법도 제가 준비해 놓았습니다. 바로 관심 목록을 이용하는 방법입니다. 내가 할인 전에 구매했던 아이템으로 가셔서 그 아이템 칸에 관심 목록에 추가를 눌러주시면 그 아이템은 내 관심 목록에 추가되고 그 아이템의 할인이 진행될 때 홈페이지 메시지로 알림이 옵니다. 게임을 하러 홈페이지를 왔는데 메시지가 떠 있으면 바로 클릭을 해서 내가 샀던 아이템의 이름을 확인하고 제가 좀 전에 설명드렸던 할인 차액 지급 신청하러 바로 가시면 됩니다. 오늘은 이렇게 액잘이 아닌 실제 현금을 아낄 수 있는 방법에 대해 설명해 드렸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꼭 좋아요와 댓글, 구독 알람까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멤버십 가입을 해주신 모든 분들께 정말 감사드립니다. 여러분들이 제가 영상을 만들고 게임을 즐길 수 있게 해주는 원동력입니다. 그럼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쉽고 편한 PoE 채널 PoEasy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